어, 우리 서울대 훌륭한 글 편하게 잘 쓰시는 주경철 교수님의 책입니다. 한 권은 제 기억에 제가 이건 사월인가 오월에 사서 읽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 책이고, 두 번째 책은 이번에 나왔습니다. 후기에 이 책을 어떻게 저술했는가가 나옵니다. 어, 파워라이트 온이라고 네이버 캐스트가 있습니다. 매주 온라인상에 글을 올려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교수님께서는 늘 미리 쓰고 원고를 고치고 이런 식이었는데 매주 이제 주간 단위로 올리는 거죠. 마치 옛날 신문 연재소설 쓰듯이. 그렇게 해서 새로운 경험이었다. 어, 내가 이 책을 쓴 이유는 세 가지다. 첫째, 나가 옛날 방식으로 글을 써와서 새로운 문화적 도구에 맞게 글을 써보고 싶었다. 그렇잖아요. 인터넷 시대. 두 번째, 요즘 젊은 학생들이 세계사 과목을 잘 안 들어보더라. 고등학교 때 세계사를 선택 안 하더라. 세계로 나아가야 될 사람들이기 때문에 좀, 어, 역사에 대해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재밌는 말씀 쓰셨던데 저도 읽으면서 느꼈거든요. 아시다시피 역사 분야의 글은, 어, 이제, 어, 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이 책의 글도 어려울지는 모르겠다. 그렇지만 그래도 나름 최선을 다해서 선정적으로 쓰려고 노력했다는 사실을 알아주면 고맙겠다. <laughs> 맞습니다. 제가 읽으면서 아, 이분은 어디서 이렇게 재밌는 이야기들, 흥미로운 이야기를 많이 찾았나. 이를테면 예를 하나만 들게요. 어, 베르니니라는, 어, 로마 바티칸 성당을 사실상 거의 완성시킨 그런 유명한 건축가 예술가가 있는데 이런 겁니다. 베르니니의 능력을 알아본, 일찍 알아본 사람들 중 한 명이 훗날 우르바노 팔 세가 되는 피렌체 추기경 마페오 바르베리니였다. 그가 피에트로에게, 아버지에게, 베르니니 아버지에게 당신의 아들이 당신을 이기라니 조심하시오 하자 아버지는 지는 사람이 따는 게임이요 라고 응수했다고 한다. 이런 식으로 재밌는 이야기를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뭐 이를테면 베르니니의 부인과 베르니니의 동생이 바람피운 이야기, 뭐 이런, 그러니까 대단히 어, 인터넷 세대의 책 읽기에 맞게 편안하고 소프트하고 선정적인 그런 우화들을 많이 찾아냈어요. 이 책의 특별한 강점은요, 저희들이 놓칠 만한 인물들, 유럽, 유럽 사회를 대표할 만한 인물들을, 어, 특별한 역사적 눈으로 잘 골라냈어요. 그리고 콜럼버스에 대해서 재밌는 재해석을 해놨어요. 콜럼버스 사인 사진이 있던데 전 보고 아주 놀랐습니다. 여기에 기독교적인 어떤 문장, 암호가 뭐가 들어있는지 대단히 흥미로운 문장이거든요. 꼭 한번 봐주시길 바라고, 제가 늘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부르고뉴에 대한, 부르고뉴 공국에 대한 공부가 부족했었거든요. 어, 일본의 유명한 저술가 책 보면은, 어, 일본 사회도 부르고뉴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 이런 이야기 나오거든요. 어, 여기 지도로 잘 설명해 놓으셨던데, 그러니까 왼쪽에 프랑스가 있고 오른쪽 끝에는 신성 로마 제국이 있는 거죠. 그 다음 그 중간에 회랑으로 쭉 해가지고 지금 네덜란드, 덴마크, 벨기에, 프랑스 북동부인, 어, 부르고뉴 지방 이쪽을 잇는 별도의 나라가 있었잖아요. 이 두 나라 사이에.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프랑스하고 독일만 생각하니까 사실 잊고 지냅니다. 묻혀버렸습니다. 근데 일본의 유명한 저술가도 그 부분에 대한 일본의 이해가 부족하다. 어느 책을 보니까 대단히 강조해놨는데 역시 우리 교수님께서 그 부분을 대단히 중시 여기고 그 부분의 인물들을 두세 사람 찾아가지고 책을 쑥 써놓으셨어요. 그 부분을 꼭 권합니다. 특히 일 권은요, 부분적으로 만일 독서하고 싶다면 그 부분만 보셔도 남는 장사예요. 오늘은 두 권의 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첫 번째 책은, 어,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고 한국사의 역사에 대한 여러 베스트, 베스트셀러를 남기고 계시는 주경철 교수님의 유럽인 이야기 세 권을 목표로 쓰고 계신데 지금 두 권까지 나왔습니다. 첫 권은 중세에서 근대의 별을 본 사람들, 두 번째는 근대의 빛과 그림자고요. 맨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린 책은, 아, 아, 이 책은 원제를 좀 소개시켜야 돼요. 제목이 너무 야하잖아요. 세계사라는 참을 수 없는 농담. 이건 본래 제목은 아니고요. 원래 제목은 Welt geht zu 보니까 세계사는 어디로 가느냐. 아, 세계사가 가는 곳은 이런 대단히 중립적이고 예언가적인 문장인데 아마 출판사에서 이 책이 흥미롭고 편하고 재치가 넘치는 책이니까 세계사라는 참을 수 없는 농담 이런 식으로 제목을 바꿨어요. 본래 제목이 원래는 품위가 있습니다만 또 이 제목도 바꾼 제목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여간 여러분들께 오늘 최재천의 책갈피 세계사라는 참을 수 없는 농담과 주경철의 유럽인 이야기 두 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